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삼성전자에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 있죠. 어제 오늘 진짜 TV에서 계속해서 삼성전자 3나노 양산 출하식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오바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세계 최초로 양산 출하식을 진행을 한 겁니다. 그냥 우리 잘 되고 있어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제품으로 만들어서 출하까지 했다는 얘기죠. 지구상 어떤 기업도 해내지 못한 것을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해낸 겁니다. 심지어 거의 모든 면에서 삼성전자보다 앞서 있는 TSMC보다도 6개월 이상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TSMC는 6개월 정도 후에 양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TSMC는 개선된 FinFET 공정이고 삼성전자는 신공정인 gate all around 공정입니다. 자, 물론 같은 3나노라고 해서 모든 조건이 동일하지 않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 gate all around 공정이 FinFET 공정보다 좀 진보된 기술인 것은 맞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출하식을 했다고는 하지만 굵직한 고객사를 아직 확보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수율이 완전히 안정화가 되고 성능을 완전히 검증받아야 굵직한 고객을 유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AMD 정도, 아니면 엔비디아, 퀄컴 이 정도 굵직한 기업을 잡아야 TSMC에게 위기감을 심어줄 수 있지, 잔챙이 기업들 몇 개 유치해 가지고는 아마 쉽게 따라잡지는 못할 겁니다. 분명히 축하할 일은 맞지만 그렇다고 아 이제 TSMC 완전 따라잡았어, 절대 이것은 아닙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자, 일단 3나노 GAA 공정은 5나노 FinFET 대비해서 약 성능은 23% 향상, 전력은 45% 절감, 전기를 적게 먹는다는 거죠. 전기를 적게 먹으면 당연히 발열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발열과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발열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일단은 1차적으로 열이 많이 나면 냉각하는 데 드는 비용이 정말 생각보다 천문학적입니다. 게다가 열이 많으면 고장도 잘 나고 성능도 살짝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마 컴퓨터 하드웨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체적으로 발열이 증가하면 전압과 클럭을 낮춤으로써 성능을 저하시키는 기능이 대부분의 프로세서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에도 당연히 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오래전부터 들어가 있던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전력을 적게 먹는다는 얘기는 열이 적게 난다는 얘기고, 열이 적게 난다는 얘기는 성능 저하 없이 아주 쾌적하게 쓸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냉각이 드는 비용 절감할 수 있고, 고장률을 감소시킴으로써 고객사 운영비도 절감하게 해줍니다. 이건 고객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자, 게다가 면적이 16% 축소가 되는데, 이제 웨이퍼에 동일한 반도체를 여러 개 만든 다음에 그것을 잘라서 후공정 패키징 과정을 거치게 되죠. 자, 그런데 면적이 작으면 동일한 웨이퍼에 더 많은 반도체를 찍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곧 원가 절감과도 직결이 됩니다. 원가가 절감이 되면 수익성이 좋아지겠죠. 그럼 영업이익률은 올라갈 것이고 납품 속도도 당연히 빨라질 겁니다. 더 많이 만들어내니까요. 한마디로 모든 면에서 그냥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류 접촉면 3면에서 4면으로 늘어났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FinFET 공정이 3면에서 전류를 제어하거든요. 근데 gate all around 공정은 말 그대로 모든 면에서 전류의 흐름을 더 미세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삼성전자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제가 배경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를 합친 통합 반도체 세계 1위 기업입니다. 2위는 인텔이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압도적인 세계 1위인데 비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솔직히 냉정하게 좀 별로입니다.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객관적으로 그렇게 비메모리 능력이 뛰어나지 못합니다. 특히 설계를 못합니다. 엑시노스 완전히 폭망했죠. 그래서 갤럭시 스마트폰에 이제 엑시노스가 안 들어가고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많이 들어갑니다. 앞으로는 뭐 더 스냅드래곤을 많이 채택할 거라고 하는데 그 정도로 지금 엑시노스 설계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삼성 생각은 이거죠. 30%에서 아무리 짱 먹으면 뭐해? 70% 더 큰 시장을 먹어야지. 설계는 너무 빡세니까 그냥 파운드리 쪽에 우리가 승부를 띄워보자. 파운드리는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장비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시설 투자비가 장난이 아닙니다. 삼성전자 최대 장점 중 하나가 돈이 겁나게 많다는 거거든요. 이게 딱 아다리가 맞습니다. 그리고 파운드리 사업도 원래 하고 있었고, 왜냐하면 스마트폰 점유율 1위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수많은 AP, 이거 다 남들한테 납품받으면 아무래도 좀 불리하니까 직접 엑시노스를 예전부터 설계를 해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좀 많이 맛이 갔죠. 자, 어찌됐든 설계 능력은 솔직히 많이 좀 딸리고 따라잡기에도 늦은 것 같고 진입장벽도 높고, 그러니까 원래부터 해왔고 또 자본력이 크게 좌우하는 파운드리 쪽으로 눈독을 들인 겁니다. TSMC 혼자 먹게 놔둘 수 없다는 거죠. 시장 규모가 워낙에 크니까요. 그래서 10년 후에는 우리가 파운드리를 위시한 비메모리 쪽에도 좀 성과를 많이 내서 세계 1위 하겠다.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 원래 1위, 지금은 취약한 비메모리 반도체도 세계 1위까지 해서 그냥 둘 다 세계 1위, 압도적인 통합 1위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2030 비전을 몇 년 전에 발표했는데 파운드리에만 거의 뭐 연간 수십조 투자가 들어갑니다. 사실상 거의 파운드리에 다 때려박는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정도로 파운드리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들어갑니다. 장비값도 워낙에 비싼데다가 지금 뭐 고덕에 올라가고 있는 반도체 공장 보시면 정말 장난이 아니거든요. 축구장 막 17개, 25개에 이어붙인 크기로 반도체 공장을 짓습니다. 그래서 P3 라인 하나에만 50조가 지금 투자될 예정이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냥 손만 댔다 하면 기본이 조 내지는 수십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과장이 아니고 기본 조 단위로 갑니다. 그래서 다른 파운드리 업체들은 지금 미세 공정을 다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5나노 이하는 지금 TSMC와 삼성전자 두 기업 말고는 아예 만들질 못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상대가 세도 너무 세다는 겁니다. 대만의 TSMC 혼자서만 점유율 약 54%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35년 이상 1위 자리를 뺏긴 적이 한 번도 없죠. 독보적인 1위입니다. 다른 사업 일체하지 않고 파운드리에만 올인합니다. 오죽하면 TSMC 사명이 우리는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답니다. 한마디로 우리 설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 유출 걱정하지 말고 우리한테 맡기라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설계도 하니까 니네들 기술 빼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 그러니까 장걱정하기 싫으면 그냥 우리한테 맡겨. 이거를 강조하는 겁니다. 자본력에서는 삼성전자가 우위에 있는데 문제는 파운드리에만 올인할 수 없기 때문에 자본이 분산됩니다. 메모리 반도체에도 투자해야죠. 스마트폰에 투자해야죠. 가전, 디스플레이, 특히 quantum dot 디스플레이에 조 단위로 투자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만, 2016년에 약 9조 4천억에 미국의 하만이란 기업을 인수했는데 사실 이때부터 원래 세계 1위 기업이었습니다. 여기에도 투자 당연히 들어가야죠. 그리고 네트워크, 5G 통신 장비 이런 것도 지금 하고 있죠. 참고로 삼성전자가 TV도 17년 연속 세계 1위입니다. 글로벌 점유율 1위. LG보다도 점유율이 많이 높습니다. 반도체와 스마트폰에 가려서 TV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삼성전자 TV가 독보적인 세계 1위입니다. 잘하는 것도 워낙에 많고 투자도 겁나게 많이 들어가고 이거 신경 쓰고 저거 신경 쓰고 이러다 보니까 파운드리에 가장 많이 투자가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TSMC처럼 100% 집중할 수는 없습니다. 누가 봐도 삼성전자가 불리한 상황이죠.
냉정하게 TSMC를 따라잡기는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TSMC보다 빨리 3나노 양산에 성공했다. 세계 최초로. 자, 이것은 국뽕이 아니라 진심으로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한참 밀리고 있는 와중에 먼저 치고 올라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원래 1위를 하고 있다가 쐐기를 박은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오바가 아니고 진짜 큰 호재가 맞습니다. 자, 그럼 내용 참고하시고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